충청북도가 다음 달 팔 일까지 적용되는 강화된 거리두기 삼 단계를 발표했습니다. 공연장의 경우 오천 명까지 입장 가능한 정부안과 달리 충북은 이백 명까지만 허용합니다. 백신 접종 대상을 자치단체가 직접 정하는 자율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충북에서는 쉰 살 미만 팔만 칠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미화원 인건비 횡령 의혹 청소대행업체에 임성군이 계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직영전환도 당장 구월로 앞당겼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엠비씨 뉴스투데이 충북입니다. 먼저 어제 충북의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부터 살펴봅니다. 어제 신규 발생 환자는 모두 열세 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청주 세 명, 충주 여덟 명, 제천 한 명, 음성 한 명이었습니다. 이로써 충북의 누적 환자 수는 삼천칠백이십사 명, 누적 사망자 수는 칠십일 명입니다. 이 전국적인 코로나십구 확산세 속에서 충북도 오늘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삼 단계로 격상됐습니다. 같은 삼 단계라도 충북에서는 영화와 공연장 인원이 이백 명 이내로 제한되는 등 보다 강화된 수칙이 시행됩니다. 자세한 내용 조미애 기자가 전합니다.
정부의 비수도권 일괄 삼 단계 격상 지침에 따라 충청북도에서도 오늘부터 다음 달 팔 일까지 거리두기 삼 단계가 적용됩니다. 사적 모임을 네 명까지 허용하고 직계가족과 백신 접종 완료자 등은 예외로 하는 기존 조치는 유지됩니다. 그러나 같은 삼 단계라도 충청북도는 방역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일부 수칙을 더 강화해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오천 명까지 입장 가능한 영화관과 공연장 허용 인원을 충북은 이백 명 이내로 제한했습니다. 정규 공연시설 외에 야외나 임시무대 등 비상설 시설 공연은 금지됩니다. 또 다중이용시설 집단 감염은 운영금지 행정명령으로 대응합니다.
세 명 이상 확진자 발생 시 칠 일간 운영을 금지하고 오 일 이내 이십 명 이상 발생 시에는 해당 시군의 동종 시, 시설에 대해 해당 지자체 시장군수의 판단에 따라 칠 일간 운영을 중지합니다.
학원과 교습소 등은 밤 열두 시 이후, 수영장은 밤 열 시 이후, 이외 실내 체육시설은 밤 열두 시 이후 운영이 금지됩니다.
공원과 휴양지 등에서는 밤 열 시 이후 야외 음주를 금지하고 모노레일과 짚라인 등 공립 이용시설도 운영 금지합니다. 집회나 행사, 결혼과 장례식 같은 경우는 정부안 삼 단계와 마찬가지로 마흔아홉 명까지만 허용하고 식당과 카페도 밤 열 시 이후 포장과 배달만 가능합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대상을 자치단체가 직접 정하는 자율접종이 어제부터 시작됐습니다. 충북의 자율접종은 아직 연령대 접종 계획이 세워지지 않은 오십 세 미만 도민 팔만 칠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어제 시작된 일 차 접종에는 중증장애인 보호자와 택배기사, 또 학원 종사자 등의 이만 육천 명분이 배정됐습니다. 또 학원과 교습소 종사자 가운데 자율접종 대상은 만 십팔 세 이상 삼십 세 미만 오천구백여 명으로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을 접종합니다. 한편 도교육청은 학원을 고리로 한 집단 감염 예방을 위해 댄스 무용학원에 대해서는 일주일 동안 휴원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경제가 제대로 돌지 못하는 가운데 서민들의 삶은 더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각종 생필품과 먹을거리 등 물가가 계속 오르면서 이제는 먹을 것을 줄이는 가정이 늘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의 한 셀프 주유소입니다. 평일 낮 시간인데도 기름을 넣으려는 차량 행렬이 끊이지 않습니다. 자고 나면 오르는 고유가 행진 속에 한 푼이라도 싼 옆 동네 주유소를 찾아온 운전자들입니다.
거의 다 경유 휘발유나 저게 서민들 저기는 생각 안 하고 너무 올리니까 될 수 있으면 싼 데로 찾아다니죠.
기름값을 조금이라도 더 아끼기 위해 차는 덜 타고 한 번에 주유하는 양도 달라졌습니다.
좀 싼 데로다.
좀 싼 데로?
예.
그럼 주유할 때는?
좀 쌀 때는 가득 채웠죠. 그럼 아무래도 올라가니까 조금 이제 부담이 가니까 좀 덜 채우는 거.
장바구니 물가도 주부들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있습니다. 일 년 전 백 그램에 이천삼백팔십 원 하던 삼겹살은 삼천육십 원, 달걀은 서른 개 한 판에 육천사백팔십 원에서 구천구백팔십 원으로, 열무는 한 단에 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으로 두 배 이상 뛰는 등 당장 식탁에 오를 채소와 과일, 육류할 것 없이 가격이 만만치 않게 올랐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도 지난해 시월 이후 여덟 달 연속 상승세입니다. 실제로 지난 사월 이후 최근 석 달 동안 충북의 소비자 물가는 일 년 전보다 평균 이 점 팔 퍼센트 올라 지난 이천십이 년 이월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많이 올랐는데요. 먼저보다. 먼저 저게 팔백 얼마 써 있었는데 지금 상당히 비싸네요. 다음에 좀 저렴할 때 오려고.
물가가 오르면서 지갑도 좀처럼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청주의 한 대형 판매장의 경우 최근 석 달 동안 고객은 일 년 전보다 이 퍼센트 가까이 늘었지만 고객당 구매 금액은 삼만 삼천육백오십구 원으로 무려 십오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생계에 꼭 필요하지 않은 곳엔 가급적이면 씀씀이를 줄이고 있는 겁니다.
가격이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것저것 시장을 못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먹을 것만 근데 딱 사갖고 가서 그런 식으로.
먹거리의 기름값, 여기에 각종 생필품까지 줄줄이 가격이 오르면서 가뜩이나 어려운 서민들의 하루하루가 더욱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
청주와 보은 등 일부 시군의 방학 중 결식아동 급식 지원 단가를 인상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충북 참여자치시민연대는 충주 등 다섯 개 시군은 사오천 원이던 방학 중 급식 지원비를 학기 중 급식비와 같은 육천 원으로 올렸지만 청주 등 여섯 개 시군은 보건복지부 권고 수준인 육천 원에도 미치지 못하는 오천 원을 지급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또 보은과 옥천 등 다섯 곳은 상품권으로 결식아동 급식비를 지원하고 있는데 상품권은 거스름돈 관리가 어렵고 식품 외에 다른 물품을 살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에는 대포통장을 만들어 미화원 인건비를 횡령하고 내부 제보자인 직원을 괴롭혔다는 의혹을 받는 음성의 청소 대행업체 관련 소식입니다. 괴롭힘을 견디다 못한 제보자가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는 일까지 일어나자 음성군은 업체 측에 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직영 전환 시기를 구월로 앞당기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화원 인건비 횡령 의혹을 폭로한 뒤 대표로부터 숱한 감시를 받아온 음성 청소대행 업체의 제보자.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한 이후 병원에서 안정을 취하고 있지만 다시 돌아갈 직장은 여전히 해당 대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음성군이 해당 업체의 청소구역을 직접 운영하겠다고 발표했지만 기간이 많이 남은 상태. 계약 해지와 의견 수렴, 장비 구매 등 남은 절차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까지를 전환 시기로 잡았기 때문입니다.
여러 상황 변화에 따른 변수가 많아 구체적으로 언급하기는 곤란하나 늦어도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직영으로 전환할 예정이며.
하지만 불안정한 상황에서 노동자를 보호하지 못했다는 비판이 일자 결국 음성군이 직영 전환 시기를 크게 앞당기기로 했습니다. 계약 해지 시점을 오는 구월 십오일로 잡아 업체에 통보했고 애초 직영 준비를 하는 동안 다른 업체를 찾아 위탁을 맡기려 했던 계획도 취소했습니다.
당장 오십여일 뒤부터 음성군이 직접 운영하는 겁니다.
시간을 확보를 한 다음에 이제 계약 해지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안타까운 일을 이제 당하게 돼서 저희가 이제 불가피하고 긴박하게.
예산은 의회 동의를 얻어 예비비로 편성된 육억 원을 확보한 상태. 청소차를 둘 차고지를 물색하고 해당 업체 직원 이십여 명을 무기계약 공무직으로 전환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가 피해가 없도록 음성군 공무원이 번갈아 업체에 상주하며 현장을 살피고 있는 가운데 노동단체는 죄를 저지른 자가 반성하지 않고 보복성 가해를 한 것은 죄질이 나쁘다며 경찰에 업체 대표를 구속 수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
청주시청 김우진 선수가 도쿄올림픽 남자 양궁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김우진은 어제 도쿄 유메노시마 경기장에서 열린 남자 양궁 단체전 경기에서 오진혁, 김제덕과 함께 출전해 대만을 육 대 영으로 누르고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이로써 김우진은 지난 이천십육 년 브라질 리우올림픽에 이어 남자 단체전 이 연패를 달성했습니다. 김우진 선수는 오늘 시작되는 남자 개인전에서도 금메달에 도전합니다. 엘에이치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 사태 여파로 올해 농지 이용 실태 조사가 강화됩니다. 충청북도는 다음 달부터 넉 달 동안 충북 이외 지역 거주자가 상속받거나 매매로 취득한 농지와 농업법인이 소유한 농지를 대상으로 이용 실태를 조사하며 조사 기간도 최근 오 년 전에서 십 년 전으로 확대했습니다. 충청북도는 농지 소유자들이 무단 휴경이나 불법 임대를 하고 있는지, 농업법인이 농지 소유 요건을 지키고 있는지, 또 태양광을 설치한 농업진흥지역 내 축사와 버섯 재배사가 실제 운영 중인지 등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이 어제 코로나십구 거점 전담병원인 청주 베스티안 병원을 찾아 현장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권 장관은 사 차 대유행으로 치료병상을 대폭 늘린 베스티안 병원에서 운영 상황을 점검하고 현장 의료진을 격려했습니다. 권 장관은 또 의사협회, 병원협회 등과 간담회를 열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협력 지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충북의 유일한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속리산 법주사에 새로운 야간 볼거리가 마련됩니다. 보은군은 오는 삼십 일부터 한 달 동안 법주사 팔상전과 대웅보전을 배경으로 법주사 창건설화와 팔상도와 미륵불 등 세 개 작품을 빛의 영상으로 선보이는 미디어 파사드를 상영합니다. 또 오리숲길과 수정교, 종루 등 법주사 일원에서도 다양한 경관 조명이 선보입니다. 공연은 사전 예약을 통해 무료로 관람 가능하며 관람 인원은 하루 백 명으로 제한됩니다. 제천 중앙시장을 재정비해 주상복합 건물을 들어서게 해달라는 요구에 대해 제천시가 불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제천중앙시장 점포발전협의회는 기자회견을 열어 중앙시장 활성화를 위해 민간 투자 유치를 받아 재건축 의뢰를 했지만 제천시가 허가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제천시는 중앙시장은 전통시장법에 따른 재정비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며 중앙시장을 포함한 인근 상권 살리기 사업에 향후 오 년 동안 백억 원이 투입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괴산군 장연면 오가리 일대 백삼십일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는 박달산 자연휴양림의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국비 사십칠억 원 등 모두 구십사억 원이 투입되는 박달산 자연휴양림은 숙소와 식당, 야외 공연장, 산책길 등으로 꾸며집니다. 괴산군은 산림 레포츠 시설과 숲속 야영장 등을 추가로 조성해 체류형 관광이 가능한 복합단지로 만들 예정입니다. 한편 괴산군은 공사 인력과 자재, 장비 등을 조달할 때 지역업체를 우선 선정하고 향후 관리 인력도 지역 주민을 우선 채용하기로 했습니다. 시루섬의 기적으로 알려진 단양군 시루섬이 다리로 연결됩니다. 단양군은 내년까지 백구십억 원을 들여 단양역에서 시루섬을 거쳐 맞은편 강변을 잇는 육백팔십 미터 길이의 다리를 세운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루섬에는 단양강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이 점 오 킬로미터 길이의 둘레길도 조성됩니다. 시루섬은 천구백칠십이 년 태풍 베티가 북상하면서 고립된 이백여 명의 주민들이 높이 칠 미터, 지름 사 미터 크기의 물탱크에서 서로 띠를 만들어 버티는 동안 갓난아기가 압사했으나 주민들이 동요할까 봐 어머니가 아이의 죽음을 알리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영동군이 성희롱 성폭력 인권보호관으로 한영숙 성희롱 고충심의위원을 위촉했습니다. 직장 내 성희롱 성폭력 피해 예방과 피해자 보호를 위해 전문가를 위촉한 것은 도내 지자체 중 영동군이 처음입니다. 한영숙 인권보호관은 한국여성인권진흥원 성희롱 성폭력 상담지원센터 자문위원과 청주 와이더블유씨에이 여성종합상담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인권보호관은 객관적 판단과 처리 방향, 또 피해자 보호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게 됩니다. 제천시가 지역사랑 상품권 모아의 지폐형 발행 비율을 늘립니다. 제천시는 다음 달부터 지폐형 모아의 발행 규모를 현행 오십억 원에서 올 일 분기 수준인 육십억 원으로 올립니다. 또 개인별 구매 한도도 월 칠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감액해 기존 구매자 수 대비 오천여 명의 시민이 추가로 모아를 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천시는 고령층이 많아 금융기관에 줄을 서는 등 품귀 현상이 이어지자 일시적으로 비중을 늘렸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뉴스투데이 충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올곧은 신념은.